에레스티비 에레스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방송을 찍네요. 와, 제가 스프라우트를 얻었습니다. 유호! 처음부터 다시 됐는데 이런 날이 오네요. 그리고요, 제가 카드 또 얻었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그래가지고요, 이제 제가 제가 김레드팀을 초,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레드팀이님.
빨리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잠깐만, 나 왜 잼그림 했지?
어, 나 근데 잘했.
<laughs> 아, 너무 웃깁니다. 미스터 피.
저기요.
저기요. 어, 미스터 피.
아.
Oh my God 레인지. Oh my God 레인지. Oh my God 레인지. Oh my God. 일로 오지 마. 어디 일로 와. 어디 어디 어, 어디 어디 어디.
레인지. Oh my God.
저기요. 그 노래 이제 부르지 말아줬으면 합니다. <laughs> 자기가 먼저 시작해놓고선.
Oh my God 레인지. Oh my God Oh my God 레인지.
이쪽으로 오지 마. 오기만 해봐. 야, 야, 야.
그 다음 내가 그거 해도 돼요?
저기.
그 뭐야 이거.
뭐요?
스프라우트.
뭐요?
그 다음은 내가 스프라우트 해도 되냐고요?
안 돼요.
어?
절대 돼요.
야. 한명 컷.
토끼 가뒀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어, 어, 오, 안 돼, 안 돼.
오, 살았다. 안 돼. 오, 살았어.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 도망가요. 한 명이라도 죽으면 안 돼요.
인성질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뭐야? 분명히 이름표만 있고 제키님이 없었는데.
네, 다시 그거 쟁그램해요.
님이 스프라우트 하세요.
어, 신규가 나왔네요.
님이 스프라우트 하세요. 자, 이렇게 제가 스킨을 얻었습니다. 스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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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 원래 무료로 얻는 거예요.
예.
빠빰 바라따따따라따라따딴따딴.
잠깐만요.
세 번 승리 불로 다이너마이크.
제가 보석 삼십 개를 얻을 수 없나요?
아. 보석 삼십 개라뇨.
시작.
너무하잖아요.
시작해주세요. 빨리 시작해주세요.
저기요, 왜 대리를.
저기요.
알았어요. 불은 뭐 이런 거.
아, 맞다. 내가 그거 한다 했죠.
호호호 I am <laughs> 진짜. 이게 막판이죠. 아니네요. 자, 제가 과제 보여드릴게요.
아니요.
One, two, three.
저도 알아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아.
하지 마세요.
토끼. <laughs>
그래서 죽습니다.
바로 벽돌을 하면서 바로 소란스럽게 바로 더더더더더더더 어딜 감히 바로 어 우리 형제한테 바로 하이.
죽습니다. 죽습니다. 안 됩니다. 어허. 제가 계속 먹겠습니다.
저가 하나 먹었는데요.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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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주시길 바랍니다.
Oh my god.
Oh my god!
저 님이 죽게 생겼는데.
My god, 진짜 죽게 생겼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갔는데 현이 아빠인지 뭔지 하는 사람. 아.
아니, 아빠.
리타님 죽으시면 안 돼요.
아니, 아빠인지 뭔지, 이건 뭔데?
리탄, 아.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망할, 망할, 망할! 살려줘요! 으아! <laughs> 야, 죽어라! 아하.
떼지, 뽀뽀, 떼지.
안 돼요. 안 돼요.
떼지, 떼지, 뽀뽀, 떼지. 저기요, 셜리 어딨어?
여기 있어요.
어우.
저기요. 아.
여기 오지 마슈. 방해하지 마슈. 마세요.
방해하지 마쇼. 방해하지 마쇼.
슈.
방해하지 마쇼.
야, 오지 마슈.
뚜뚜뚜뚜뚜.
오지 마슈 좀. 오지 마슈 좀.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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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오지 마슈, 오지 마슈, 오지 마슈 좀.
아, 아, 거의 다 때렸는데.
오지 마슈 좀. 오지 마슈 좀. 오지 마슈 좀.
바로 벽돌을.
오지 마슈 좀. 아,
왜 죽으세요? 아, 아니, 저기 팀 너무 잘해요.
저기요. 왜 죽음?
망했어요.
왜 죽음?
카운트다운이 됐어요. 셨습니까? 왜 죽으셨습니까?
그럴까요?
아, 죽었습니다. 그것도 제가 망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니타님이, 니타님, 니타님 도망가세요. 니타님 도망가세요. 그쵸? 잘하셨어요. 아, 저기요. 바이바이.
그때 내가 막았으면 얼마나 좋겠어. Oh my god.
바이바이. 아하.
내가 그때 막았으면 얼마나 좋겠어.
와, 대박이네요. 이제 엘에스투 해야 되는데요.
한 번만요.
안 돼요. 시간 너무 많이 갔어요.
어, 진짜, 어, 알겠어요. 어.
그럼 여태까지 얼굴 보고, 어? 아! 나가셨네요. 엘에스 투.